구독, 좋아요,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 중개방송.
안녕하십니까? 통계청입니다. 자, 오늘 수지구에 있는 신봉동 외식타운 통임대 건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의 1층 내부입니다. 자, 내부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 바로 가시죠. 자, 1층 이렇게 한쪽에는 테이블 지금 다 준비되어 있고요. 테이블 많은 상태고 3면이 지금 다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지금 외부 테라스도 있는데 한번 밖으로 나가 보실게요. 자, 이렇게 앞에 외부 테라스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으로도 짜투리 공간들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계속 이동해 보실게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마찬가지로 폴딩 도어로 다 이루어져 있는 건물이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기 전 건물 중앙에는 이렇게 좌우에 화장실이 두 개가 남녀 분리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이쪽 중앙에는 엘리베이터까지 있습니다. 중앙을 지나서 다시 한쪽으로 와보시면은 이렇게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는 마찬가지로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쪽 주방 한번 천천히 돌아보시겠습니다. 지금 방금 저희가 1층을 한번 쭉 돌아봤어요. 처음 시작한 곳에 테이블, 그리고 야외 테라스 있는 곳, 그리고 중앙으로 넘어오면서 양옆에 남녀 분리 화장실, 그리고 엘리베이터, 그리고 이쪽으로는 주방을 한번 돌아봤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높이, 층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아요. 약 4m 정도, 4m 이상 돼 보이는 높은 층고로 아주 개방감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내부 계단이 있는데요. 바로 2층으로 올라가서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2층이고요. 구조는 사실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이쪽에 조그만한 주방 있고 나머지 공간들은 테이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중간에 엘리베이터와 화장실, 그리고 저쪽에 공간이 있어서 테이블 공간이 있는데요. 2층 같은 경우는 1층과 조금 다른 점은 야외 테라스가 조금 더 추가로 붙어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2층에 있는 화장실과 엘리베이터 반대편으로 넘어가 볼게요.
반대편 공간 역시 넓게 테이블 좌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앞에도 다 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야외 테라스 보실 수 있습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약 한 4m에서 5m 사이 정도로 되는데요. 그리고 지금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까지 2층 한번 돌아봤고 3층으로 올라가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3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계단을 걸어서 올라오긴 했는데요. 지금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굳이 걸어서 올라오실 필요는 없고 엘리베이터 타고 편하게 이동하시면 되고요. 3층 같은 경우는 별도의 공간은 지금 엘리베이터 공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위에 다 루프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번 천천히 돌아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쪽 공간으로 오면은 앞쪽에 신봉동 외식타운이 쫙 보이는, 그리고 그 뒤쪽으로 빌라들 보이는 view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좀 쉴 수 있게 테이블을 준비해 놓은 거고요. 자, 반대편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반대편으로도 넘어와 봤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산이 쫙 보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신봉동 외식타운, 그리고 그 뒤쪽 빌라들, 그리고 저 너머 수정구의 아파트들까지 보이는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저희가 낮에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밤에도 야경이 너무 예쁘다는 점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적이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 1층 면적 같은 경우는 내부 전용 면적으로만 183평 정도 되고요. 2층 면적은 약 10평 더 넓은 193평 정도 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루프탑인데요. 루프탑은 2층과 비슷한 면적인 약 190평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물론 옆 건물과 같이 사용을 하긴 하지만 그냥 실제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약 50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주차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오늘 건물의 내부, 외부, 그리고 루프탑까지 영상으로 천천히 다 보셨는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시설비가 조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굉장히 합리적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통임대 매물이니까 그럼 월세, 보증금이 얼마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여기 밑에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월세, 보증금, 시설비 언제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보다 훨씬 더 저렴해서 이걸 보시는 순간 이미 매물이 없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통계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 중개방송.